안녕하세요. 유희왕 뽑기 채널의 뽑기유입니다. 제가 이번 이 카드를 뽑으려는 건 딱히 여기서 원하는 카드는 없고요. 그냥 퍼스트 에디션인데가 아주 옛날에 나온 카드거든요. 이게 거의 십 년 가까이 된 카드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천십사 년인가 구 년 정도 됐나? 어쨌든 그런 카드인데, 그런 팩인데 퍼스트 에디션 한정에다가 여기서 나오는 카드 중에 extra secret rare가 있거든요. 그거가 혹시 나올 들었을지 모르는 생각에 이거 박스깡은 아니고 짜투리깡? 뭐 그 정도로 나온 건데 이것도 한 열다섯, 이것도 한 스무 개 정도 돼요. 몇 개인가 맞나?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총 열아홉 팩이네요. 어쨌든 이렇게 뽑아보려고 extra secret rare가 나오면 좋고 뭐 아니면 뭐 어쩔 수 없고. 어쨌든 이번에도 짜투리깡을 해보도록 하죠. 첫 번째 팩. 이번 건 튼튼해 보이지가 않네요. 일반 카드라 그런가? 엑시즈 퍼니셔, 슬러시, 성검 갈라틴, 마도서랑 에뚜아르, 청룡의 첩자. 그리고 다음 두 번째 팩. 킥바이어, 하작의 마신, 그리고 강철거인. 강철거인 생긴 게 그거 같죠? 암석의 수호자였나? 그거 느낌인데. 성검 칼리번, 용왕의 성각인. 이거는 아무래도 중간 세 번째 거에 뭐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들어있으면. 엑시즈 퍼니셔, 슬러시, 헬플레임 고스트, 마도서랑 에뚜아르, 고대 드래곤. 어쨌든 여기 나온 엑시크 카드들이 대판 한정의 리메이크라고 했나? 어쨌든 가짜 뭐 그런 거 복사판 카드 같은 거라. 인법의 인법 그림자 봉인술, 헤이즈 미스트 메코레오스. 어, 시크릿 카드가 떴네요. 마성기사 란슬롯. 오, 시크릿 카드로 떴네요. 시크릿 카드 떴으면 엑시크는 안 뜨는 건가? 모르겠네요. <laughs> 엑스칼리번, 백룡의 첩자. 시크가 떠버려서 좀 애매하게 돼버렸네. 부활의 성각인, 머메일 어비스맨더, 성기사 아르토리우스, 마도서거 솔레인, 라이트레이 마돌. 이거 많이 본 카드 같죠? 저거 제록된 카드 중에 저거 비슷한 게 있었는데 생긴 게 제록된 거였나 아니면 뭐였나? 천명의 성검, 하작의 마신, 어라? 성기사왕 아르토리우스가 시크릿 레어로 나왔네요.
매치크 한 개만 들어있는 건 아닌가봐요. 그럼 엑시크도 노려볼만 하겠죠? 초래의 대가, 용왕의 성각인, 희한하게 슈레 울레나 나오고 시크가 두 배. 아, 혹시 시크만 나오는 건가? 노멀하고 레어랑? 매직월, 슬러시, 성기사 가웨인, 마도서랑 에트와르, 라이트레이 그리퍼. 음, 우리 딥다크 형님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그거, 이거, 이거 어두운 버전 같은 거 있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그거 비슷해. 그 카드가 생각나네. 뭔지 모르겠는데. 천명의 성검, 이마이로카, 리바이얼 골렘, 문크레스퍼, 늑장오크, 라이트레이 마돌, 마도서고 크레센, 마도서의 기적. 아, 슈퍼레어 카드가 나왔네요. 슈퍼레어 네 번째에서 나오는구나. 머메일 설퍼 어비스. 레어도에 따라서 나오는 구역이 다른 것 같은데 그럼 울트라 레어는 맨 마지막에 나오나? 심지어 그 레어도 그냥 나왔고 희한하게 나오네. 부활의 성각인, 머메일 어비스맨더, 헬플레임 고스트, 마도서고 솔레인, 라이트레이 미돌. 음. 울트라 레어는 슈퍼 레어랑 똑같이 나올지 아니면 진짜 맨 마지막에서 나올지 아니면 시크릿이랑 똑같나? 늑장 오크, 초래의 대가, 기동요새 트라케 라이너. 아, 성기사 몰드레드가 울트라 레어, 아니 슈퍼 레어로 나왔네요. 엑시즈 퍼니셔, 성기사 계통 카드가 많이 나오네요. 성기사만 세 장인데 하나 마성기사인데 뭐 성기사 같은 거겠죠 그래도. 라이트레이 그랩, 그래퍼, 어드밴스 존, 성기사 아르토리어스. 아, 그리고 이괴 요정 엘포비아가 나왔네요. 슈퍼 레어 카드죠. 킥파이어. 다음 인법 그림자 봉인술, 헤이즈비스트 메코레오스, 정룡의 첩자, 문크레이퍼, 고대 드래곤. 맨 처음에 나왔던 거 비슷하게 나왔네. 늑장 오크, 마도서거 솔레인, 성기사 가웨인. 아, 그리고 신비의 요정 엘리피아가 나왔네요. 음, 요정 세트네요. 그 다음에 염호 사-, 방-, 양산폭. 이제 다섯 개 남았네요. 킥바이어, 하작의 마신, 성검 아론다이트, 마도소가 솔레인, 에볼드 엘리 네, 네르? 엘기네르구나.
염호 양산폭, 환상수기, 터틀레이서, 헬플레임 고스트, 마도서랑 에투아르, 고대 드래곤, 엑시즈 퍼니시, 하작의 마신, 어, 마성기사 란슬롯이 울트라 레어로 나왔네요. 시크 울트라를 다 먹네 얘가. 시크랑 같은 곳에서 나왔네요. 성검 칼리번, 늑장 오크, 다음 매직월, 기염송 코요테, 성기사 가라헤드, 룬스크레이퍼, 용왕의 성각인, 마지막 천명의 성검, 이마이루카, 기동요새 트라게라이너, 성검 칼리번, 그리고 에볼드 내리기가 나왔네요. 일단 제가 노리는 카드는 안 나왔지만 이번에 슈퍼 레어 카드부터 설명드리자면 신비의 유정 엘리, 엘피리아, 이고의 유정 엘포비아, 성기사 몰드레드, 모메일, 설퍼 어비스, 그리고 마성기사, 그리고 다음은 울트라 레어 마성기사 란슬롯, 그리고 똑같이 시크릿 레어스로 란슬롯이 또 나왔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이 덱의 메인 카드라고 볼 수 있는 성기사왕 아르토리우스가 나왔네요. 이걸로 짜투리깡을 마치도록 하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